지금 현재 5시 38분이고요. 좀 일찍 일어난 이유는 더 추워지기 전에 한번 북한산 백운대를 한번 갔다 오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성사예요, 도성사. 근데 등산객이 나밖에 없는 건가? 입산 통제라는데? 뭐지? 입산 시간 지금 10월 4시. 아, 갈 수 있네. 갈 수 있네요. 이 길 맞아? 아니, 호랑이 나올 것 같아. 굉장히 무섭고, 제가 지금 등산화가 아니어가지고. 오씨. 운동화 신고 와갖고, 일단 한번 잘 올라가 보고. 일단 오늘의 목표는 해가 뜨는 걸 보는 게 목표입니다. 산세가 험하다고 하는데, 아, 해가 금방 뜨네. 엄청 깜깜했는데 후딱후딱 가보겠습니다. 해 뜨는 걸 보기 위해서. 옛날보다 더 빨리 기르는 것 같아, 수염이. 오홍길 대장. 해 뜨는 건 못 봤네. 한 4시부터 산을 타야 되겠어. 그래야 저기 올라가서 해 뜨는 거 보지. 이거 종류 뭐야? 삽살개. 헐, 전통 삽살개라는데? 얼굴 한 번만 보여도. 아, 이거는 평일에 와야만 이렇게 찍을 수 있겠는데? 사람이 없어서? 오, 저 미친, 저 사람 있다. 사진 찍으신다. 좋네요, 정상. 아, 이 바람이. 아, 확실히 평일에 와야 좋겠다. 여기가 완전 만석이었을 것 같아요. 내려가서 조금만 더 쉬다가 한번.
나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캠핑은 진짜 잘 어울려.
완놓고 싫다.
백숙을 먹어야 되는데 따뜻한 거 먹고 싶어. 내장탕 같은 거. 이 근처 없으면은 정릉 가서 먹어야겠다. 아, 원재를 깨워야 되겠다. 원재를 깨워서 아침을 먹고. 지형이 보통 험난한 게 아닌데. 이게 계단 같은 거는 내려가는 게 빠른데 바위 같은 거는 위험하네요, 내려올 때. 다른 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친구들이랑 컵라면 싸가지고. 어우 더워. 어우 시원해. 아, 여기네. 오토바이 주차하고 이제 사우나 도착해서 깨끗하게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반찬도. 아, 거기 북한산에 고양이 많거든? 고양이한테 뽀삐뽀삐하고 엉덩이 퉁퉁 치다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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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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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밝혔어?
그 쌍놈 새끼가 피는 없어졌네.
피났나?
피났어. 갑자기 내가 엉덩이 쳐줬거든? 좀 지켜보더니 갑자기 꽝 치는데 아! 하고 피 바로 나더라고. 여기, 여기.
어?
아니야.
아.
누워? 왜 안 누워?
뽀삐 뽀 삐삐 뽀삐 뽀삐.
근데 너는 진짜 정상 아닌 것 같아, 지금. 어? 와, 분위기가 하는데? <laughs> 야, 야, 졸라 잘 어울리는데? 야, 씨. 좀 원잘랬다.
<laughs> 오, 그런 니야 이거?
난데, 그냥?
이상민데?
<laughs> 내려갈까?
이 채널 이름 뭔데?
주한주.
주한주야? 그럼 지금까지 주한주한 했으니까 빠이 할까?
채널 이름 나중에 바꾸면.
아, 그러면 뭐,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빠이!
빠이.